입에 온 것을 환영한다.
자, 오늘은 일곱 시 십삼 분이에요. 십일월 삼일. 시계가 조금 혼란스러운데 여기는 그 서머타임이 끝나서 원래 열세 시간 차이 나던 시간이 열두 시간 정도로 줄어든 것 같습니다. 원래대로면 지금 와이프가 출근을 할 시간이거든요. 여덟 시가 넘어서. 오늘은 이거 먹을 거예요. 코스트코에서 사왔거든요. 음, 펌킨 스파이스 베이글. 음, 다 됐어요. 베이글에 뭐 발라 먹어야 할지 모르겠고, 소세지랑 계란, 그리고 야채, 네, 뭐야, 과일 이렇게 먹을 겁니다. 음?
내다가 놔두고 올게요.
아니 아니 여기 놔두고 나중에 빨대 데려가자. 세탁기 세탁실.
음. 저 빵 뭐 발라주지?
바질 페스토. 아니 그냥 한번 먹어볼까?
응?
그냥 한번 먹어볼까? 구운 거잖아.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그냥 구웠기야 했지.
호박 베이글이래. 먹어볼게 엄마도.
가루 있어.
응?
가루.
가루 잘라줘?
가루.
아, 가루 괜찮아. 여기다 대고 먹어. 그럼 요거다 닦아줄게. 요거 닦아줄게.
아이, 손에 다 묻었어.
괜찮아.
음, 맛있어?
그냥 빵이야.
그러니까 바질 페스토라도 바를까?
그럴까?
이게 누가? 아, 깜짝, 깜짝이야.
아, 나야.
얼마 없으니까 숟가락으로 떠가지고 이렇게 바르면 돼요.
응?
이거.
나이는 이거 안 좋아가지고
아니면 잼 발라서 먹어도 되겠네.
엄마 아빠가 먹어.
그치? 버터나.
어, 그래도 되지. 많이, 많이 말랐다.
아니면 어.
엄마 아니 다른 거 먹고 있어가지고 이거 못 먹어.
그래? 우유 좀 먹으면서 먹어, 아니야. 이게 이거?
아랑이 자요?
응, 아랑이 자고 있어.
아니야.
아이고야. 다시 잘 거야. 우리는 다 깨웠네, 아랑이가. 오늘은 다 그냥 이렇게 익혔어. 뒤집어가지고.
아니, 손으로 먹는 거 좋아.
응.
음.
어, 먹어.
아니, 손으로 먹는 거 좋아.
그래? 손으로 먹는 게 그렇게 좋아?
아니, 종류는 뭔가 좋아.
밖에 나왔고요. 여기가 전 처음 알았는데 서머타임 시즌이라는 게 있었나 봐요, 미국은. 그래서 아침 시간이 한 시간 정도씩 다 땡겨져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동안. 한국하고 열세 시간 정도 차이가 났다고 느끼고 살았거든요. 근데 어제 기점인가 갑자기 시간이 집에 있는 시간부터가 한 시간이 안 맞더라고요. 그 얼마 전에 그 알리에서 샀던 거 있잖아요, 벽걸이. 거기 시계부터가 시간이 안 맞고, 그래서 제가 뭐가 잘못됐나 고장났나 막 그런 생각했거든요. 제 손에 있는 워치에서는 시간이 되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막 핸드폰도 이상하고 막 다 이상하다고 생각하다가 그 결론은 어쨌든 서머타임 시즌이 끝, 끝나서 시간이 또 바뀐 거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좀 힘들었던 게 서머타임 시즌으로 보면 일곱 시에 일어나는 건데 어쨌든 여섯 시라고 뜨더라고요, 시계에는. 한 시간씩 다 지금 뭔가 좀 늦춰져 가지고 그래서 조금 아침이 늦게 시작하는 것 같아서 좋긴 하더라고요. 덕분에 좀 더 누워서 쉬다가 애들 밥 차려주고 했습니다. 아리랑 아랑이 오늘은 좀 산책도 시키고 할 건데, 그래서 영상 편집하면서 오늘 뭐 먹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초반에는 좀 넣었다가 중반부터 안 넣기 시작한, 안 넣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말은 많이 하는데 다 잘라요. 왜냐면은 제가 말한 거대로 요리를 못할 때가 많아서 <laughs> 메뉴가 자꾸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혼란스러워서 안 넣고 있어요. 오늘은 아마 된장찌개 할 것 같아요. 거기에 호박볶음도 해서 아리 반찬으로 주려고 합니다. 아리가 그 얼마 전에 그 시금치 사가지고 주말에 애 엄마가 볶아줬거든요. 엄청 잘 먹더라고요. 그날 시금치 볶은 거 다 먹었어요. 오늘 아랑이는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밥을 먹어가지고 아마 지금 배고플 거예요. 원래 아홉 시에 먹이고 나가는데 아침에 새벽에 너무 울길래 일단 줬거든요. 했더니 또 열심히 먹더라고요. 제가 듣기로는 미국 로또가 지금 엄청나게 정리 많이 돼 있대요. 그래서 로또를 한번 사볼까 하는데 여기거든요, 로또 파는 데가. 되게 안에 보면은 무슨 어? 도둑들이 막 쓸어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난장판이라서 들어가기가 조금 그래요. 단 좋은 점은 여기 앞에 항상 경찰이, <laughs> 이 앞에 교회가 있고 성당 같은 게 하나 있거든요. 여기 항상 경찰이 상주하고 있어가지고 뭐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엄청 지저분합니다. 그래서 들어가 보진 않았거든요, 아직까지. 와이프랑 주말에, 주말이나 아니면 뭐 기회 됐을 때 한번 사보려고요. 어제랑 주말마다 좀 무리하니까 월요일은 좀 힘드네요. 금요일 날이 제일 체력이 좋은 것 같아요. 좀 여기는 또 Thanksgiving이 곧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Thanksgiving 관련된 제품들이 조금 보이네요. 어쨌든 냉장고에 토마토는 항상 있는 게 좋아요. 오늘 토마토 상태 좀 보고 사겠습니다. 오, 이 정도면 괜찮다. 여기는 가지가 너무 커서 도전을 못 하겠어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커가지고 저희가 사 인 가족이 먹을 양이 안 나와요. 너무 커요. 네 개만, 다섯 개만 살게요. 이거, 이거, 얘가 더 크다. 얘 진짜 마음에 든다. 여기도 사이즈가 제각각이네. 스파게티, 스파게티 스쿼시는 처음 보네, 이건. 나중에 한번 도전해 봐야겠어요. 예, 주키니 하나 사면 끝입니다, 오늘은. 원래 아침에는 애호박만 살라고 그랬는데 막상 와서 사니까 십육 달러 정도 썼네요. 아리가 요거트 먹고 싶다고 그래서 요거트, 그리고 토마토가 하나밖에 안 남아서 토마토 사고, 그리고 어, 그 두 개만 더 샀는데 토마토 가격이 좀 비싸요. 하나에 일 점 삼 달러 하니까 조금만 사도 순식간에 막 오, 육 달러씩 올라가거든요. 아리 놀이터 가자 이제. 응?
네.
어, 아리야 놀이터 갈 거야. 놀이터 가서 놀자.
아빠 아이니 두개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다고?
야,
어? 위-, 그럼 뭐 하는 거야 위험하게. 어?
이제 이거 안 하고 있어.
어. 아리야 오늘 된장찌개 해줄게. 된장찌개 먹자. 신나? 된장찌개 그렇게 좋아?
응.
왜 이렇게 된장찌개 좋아하니? 너도 한국인이 맞구나?
타고 싶은데.
아리 그네 타고 싶어?
응.
그네 타러 갈까? 아리가 아빠 안내해 주세요. 아빠 안내해 주세요. 그네 타러.
안 또, 안 놀랬어요?
어? 어, 그네 태워줄게. 빨리 와. 아리가 가. 따라갈게, 아빠가. 응. 아리 어디 탈 건데, 아리는? 이거? 태워줄게. 기다려.
아이고야.
공 아빠가 해줄까? 쏘리, 보이, 웃는 표정 보세요. 엄청 좋아해요. 일단 표정부터가 좋아? 너 좀 팔이 꼈니? 왜 이래? 아랑이 밀어주는 게 그렇게 좋아? 아랑이도 엄청 좋아한다. 아랑 언니가 밀어주니까 좋니?
엄마.
그래? 열 시 이십육 분인데 어제 시간대로면 열한 시 이십육 분이에요. 이게 시간이.
아양아, 아니고, 아니고, 이렇게 걱정하지 마.
아랑이가 지금 빨리 밀어줬으면 좋겠대, 아리야. 또 내려올 거야, 공? 내려와봐요, 아리. 아빠 밑에 있잖아. 내려오세요. 어, 받아줄게요. 공 주세요. 주세요. 아빠 보고 있잖아, 지금. 어휴, 받았다. 어휴.
아빠 진짜
아빠 손 잡아줘? 자, 올라갑시다. 어우, 조심해. 아리야, 뭐해, 뭐해. 뒤를 보면 안 돼. 앞에 봐야지. 시간이네. 재밌었어? 간식 먹으러 가자. 아이고, 아리가 공사 소리 시끄럽다고 항상 귀를 저렇게 막아요. 아랑아, 집 다 왔어. 좀만 참아. 아리야, 문 좀 열어줄래? 위로 갈 거예요, 엘리베이터. 눌러, 눌러. 세게 눌러. 그렇지. 아유, 잘하네. 잘했어.
아이가 밖에 이어서
어, 아리가 밖에서는 귀 막았어? 왜 귀, 귀 막으니까 시끄러워? 공사 소리 싫구나? 그래.
아이 위에 거는 못 올라가고 띠띠만 똑 있는 거야.
어, 맞아. 위에 건 아직 키가 작아서 못 눌러, 아리가.
좀 더 그러면 나 이거 위에 거 있는데.
그지? 좀만 더 크면 누를 수 있어. 맞아. 아리 얼른 밥 많이 먹어야겠지, 그럼? 밥 많이 먹으면 키 크니까 그러면 아리 저거 누를 수 있어. <clears throat> 점심 준비해야 되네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아리야, 뭐 먹고 싶니? 아, 네. 뭐 먹고 싶어? 어? 그게 뭐야? 오렌지 밥은 없어? 어, 오렌지 밥이 어딨어? 이상한 거 요청하네. 자, 오늘 아리가 간식을 다 먹었어요. 우유는 아직 안 먹었고, 아랑이 분유. 아리야, 아랑이 괴롭히지 마. 놀아주는 건 괜찮은데 아랑이가 울고 그러면 괴롭히는 거야.
아양아, 우리 뛰어오지 마.
어, 위험하니까 들어오면 안 돼요 라고 한번 얘기해줄래?
아양아, 우리 우유만가 뛰어오지 마.
아유, 아리 언니가 얘기해주니까 아랑이가 언니한테 간다. 언니가 최고야. 언니가 최고예요.
아양아, 우리 뛰어오지 마.
음, 크게 말 안 했대. 어, 뭐야.
아양아, 우리 뛰어오지 마.
어, 알았대. 자, 반, 빨리 썰게요. 지금 아랑이 거 다 됐거든요. 미치겠네. 애들 둘이 완전 여기 제 작업 공간을 장악했어요. 지금 된장찌개 끓여야 되는데 일단 불 얹혀놓고 아랑이 데리고 나가서 밥 먹여야겠습니다. 여기 아, 주방을 주방을 그냥 아주.
먹고 있어도 불떡 불럭 가고 막 찢어가지고 있어요?
어, 아리 잘 놀고 있었네. 근데 아랑이 이제 밥 먹어야 되고 아리도 밥 먹을 거니까. 어우, 근데 온 주방에 그 기름 냄새가.
배고프다.
잠깐만. 어, 아유, 혼자 올라갔어? 위험한데.
아빠가 좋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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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좋아서.
놔, 놔, 놔. 아빠가 숟가락 숟가락 줄 테니까 그 다음 먹는 거야. 지금 바로 이렇게 먹, 손으로 먹는 거 아니에요. 식사 예절을 지켜주세요, 아리. 가만히 기다리세요.
우긴, 우기는 아무것도 없다.
원래 아빠가 계란 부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 아빠. 음, 아빠가 그렇게 여유롭지 않았잖니. 그냥 오늘은 이렇게 먹자, 아리야. 오늘 점심인데 된장국인데 지금 건더기가 좀 덜 익어가지고 일단은 건더기는 뺐고요.
땡땅.
국물만 일단 줬어요. 호박 볶음하고 어제 먹었던 닭, 그 간장, 이게 뭐야? 닭갈비, 간장 닭갈비 이렇게 줄 겁니다. 아랑이는 요거 준비했습니다. 음, 당근, 당근 시금치죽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하고 먹어.
잘 먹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해서 먹어.
먹어.
아리가 편한 걸로 먹어.
잘 먹었어요.
음, 뜨거워, 약간 뜨겁다. 미리 얘기해줄게. 응, 아빠는 이제 아랑이 먹일게. 먹어봐. 어때?
맛있어.
맛있어? 밥 먹어야지. 그거 먹으면 밥을 꼭 같이 먹어줘야 돼요. 음, 한, 혀, 입 대봐. 안 뜨겁지? 암냠냠 먹어.
음, 음, 음,
국물도 좀 먹어볼래? 뜨거울 수 있다, 이거는. 뜨거워?
음,
먹을만한데 한번 쭉 빨아봐. 음, 어때?
음, 맛있어.
음, 아리가 먹어요, 이제. 아빠 아랑이 주게.
음, 알량하지 부지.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얼른 먹어.
아랑이 거야, 이거.
이거 알량할 거야.
먹어봐. 음, 얼른 먹어봐.
나의 애기 깨고 먹었어.
어, 아리야, 그 닭고기도 먹어봐. 아빠가 아리 주려고.
나의 애기 깨고 음, 이거 이거 안 먹었어.
너, 니 거야.
맨 맨날 맨날 애기 깨고 먹.
우, 아랑아, 너 우유 먹고 싶어? 우유, 우유는 안 돼. 지금 원래 맘마 먹는 시간이잖아, 이거. 아, 아. 아랑이가 잠깐 거부 잠깐 하거든요? 근데 좀 울리고 나서 주면 포기하고 먹어요. 근데 되게 잘 먹어요. 일단 최대한 먹일게요.
아빠 먹어야 돼.
응, 응. 자, 음, 맛있어? 아니, 그럼 먹을 거면서 왜 화를 내? 맛있지? 이거는 시금치 당근죽이에요. 아랑이 오늘 시금치는 새로 먹는 거네. 그지? 아랑이는 처음 먹는 거야. 아리도 어, 너무 잘 먹네, 우리 아리 언니. 아리 언니도 잘 먹고 아랑이도 잘 먹고. 자, 아. 응. 어유, 그렇게 먹어야지 그럼. 어우, 예쁘다. 아, 예쁘다, 예뻐. 자, 아.
이거요, 부지부지 먹는.
맛있지 그거. 아빠가, 응? 닭고기 그거 미리 다 해놨어. 응, 아리는 열심히 놀고요. 두 시 정도 됐는데 오늘은 좀 일찍 영상 매치 볼 거예요. 왜냐면 원래대로면 지금 세 시거든요. 세 시, 세 시에 원래 보여주고 네 시부터 나가는데 지금 시간이 지금 한 시간씩 다 밀렸잖아요. 아랑이도 지금 그래서 일찍 자고 있고 아리는 지금 저 열심히 놀았는데 정리 다 하면 제가 켜준다 했어요.
아이는 좀 아이는 곰돌이밥에 간식도 넣어주고 있습니다.
간식? 누구 곰돌이한테 간식 넣어준 거야?
응.
음, 아, 오줌 쌌어, 아리? 저기서 싸지, 변기에다가. 자, 오늘 아리는 이거 먹을 거예요. 음? 와이프가 옷걸이 대 옷장을 주문을 했는데 그 몇 번 주문을 했어요. 알리에서 한 두 번 정도 주문했는데 다 취소되고 결국은 그냥 아마존에서 샀거든요. 그래도 Made in China는 똑같아요. 어떻게 사나 Made in China인데 아무튼 아, 아무튼 이거 생각보다 빨리 왔네요. 어젠가 주문한 것 같은데 그젠가? 어, 바로 오네요. 이거를 아마 와이프가 오기 전에 조, 조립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할 수 있으면 하고 안 되면은 뭐 애들 재우고 최대한 해보고요. 오늘 일찍 오면 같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딱 봐도 rack이라고 써 있잖아요. 옷걸이. 이걸로 저희 옷장이 좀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밖에 나왔고요. 아리랑 아랑이 앞에 태우고 있어요. 아리가 자꾸 이걸 내려가지고 아랑이 한번 보여주기 쉽지가 않네요. 자니? 자나? 아랑이 자?
나 안다.
어, 안 자네, 아랑이.
안다. 네.
아랑이 자면 안 된다.
어, 밖에서 가면 어떤 곳이 안 보인다.
어, 지금은 자면 안 돼. 이제 놀러 가는 거예요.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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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자면 안 되다.
맞아. 무게를 오로지 뒷바퀴로 다 감당해야 돼서 고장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빠, 아이, 아이 내려가지고 걸어간 게 좋겠는데.
어, 걸어가고 싶으면 걸어가. 내려.
아니야.
응? 내리고 걸어, 걷고 싶으면 걸어.
응, 꺾가, 거의, 꼭, 어, 안 걷고 싶으면 못해.
아빠는 걸을 거야? 그럼 내려. 빨리 내려, 아리. 위험해. 내려, 내려. 어. 그럼 빨리 타, 그럼.
아이, 걷고 싶으면 돼.
걷고 싶으면 빨리 걸어. 어. 아빠가 탈 거야, 이제.
오빠, 이거 안 돼.
아리 걷는다고 했지?
아니야.
왜 아리가 걷는다며?
이 거의 타고 싶은데.
아니 좀 전에 타고 <laughs> 뭐야 대체 무슨 말 하려는 거야? 거기 갈 거야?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자, 오늘은 bulk item zone에 지금 없어요. 두 곳째거든요 여기가. 근데 둘 다 없네요. 세 번째 bulk zone 가보고 없으면은 놀이터로 이동할게요. 아리, 아리, 아리 조심해. 응, 아리가 아랑이랑 같이 밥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혼자만 먹다가 아랑이도 껴있으니까 좋은가 봐요.
아야!
자, 아까 두 번째 벌크까지는 허탕 쳤는데 여기는 뭔가 잔뜩 나와 있어요. 쓰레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지나가면서 쓱 볼게요. 어, 옷가지 같은 것들이 잔뜩 있네요. 가방도 있고. 어, 이거는 뭐야?
음,
얘는 좀 괜찮아 보인다. 아, 근데 뭐 이런 지저분한 것들이 잔뜩 있네.
아니, 이거 타고 싶은데.
응? 그게 뭔데? 어, 이거 되게 유용해 보이는데? 이렇게? 이거 하나 가져가자. 우리 유용해 보여.
아니, 이거 타고 싶은데.
그거? 아니, 그건 뭐야? 뭐 하려고 이거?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응.
이거 쓰레기야, 쓰레기. 가자, 우리.
아이, 저,
아, 아리 가방 아빠 챙겼어. 이거 놓고 가자. 가자, 가자, 아리야. 이거 되게 괜찮지 않아요? 이렇게? 펼칠 수 있고. 오.
아빠, 가, 가, 가방 어디 갔어?
아빠한테 있어. 가자, 아리야. 저 우리 저기 갈 거야. 놀이터 가자. 유모차에 걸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괜찮지 않아요? 여기 짐도 많이 들어갈 것 같고 여기 생각보다 괜찮아 보이거든요. 잘 닦아가지고 물로 한번 빨았으면 될 것 같아요. 어.
놀이터에 친구도 없다.
친구들 없어? 친구들 많지 않아? 저 있네. 친구들 있는데? 친구들하고 놀 거야?
응.
웬일이야, 오늘 친구들하고 논다고? 아빠 그럼 아랑이랑 놀고 있으면 돼? 그래. 오, 되게 마음에 드네 이거. 의외로 괜찮은 거 주웠습니다.
아이, 갖고 놀고 싶은데.
어, 공 갖고 놀자. 아리 공 여기 있어. 자, 뽕 갖고 와. 조심해. 아, 좋습니다. 아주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사용처는 좀 더 고민해 볼게요.
아빠, 공 여기다가 들여도 돼.
어, 그래 그래 그래. 얼마든지. 빙빙 돌려주자. 공도 어지러울 수 있어. 아랑이도 구경하라고 그러고 같이 구경해봐. 이게 야, 봐봐. 빙빙 이렇게 돌리면 엄청나지?
공도 야,
얼마 전에 저기서 소꿉장난하고 놀았거든요, 저랑. 그거 재밌었나봐요. 또 저기서 소꿉장난하자고 저 부르고 있습니다. 저거 있잖아요. 낙엽 같은 거 주워가지고 요리하는 거, 그런 거 하고 있어요. 아리야, 오늘은 무슨 요리해요?
아이 스파게티.
스파게티? 스파게티 말고 다른 것도 해주라. 아빠 다른 거 먹고 싶어요.
아이, 굿, 굿, 도대지요.
아, 아, 응? 소세지? 어, 알았어.
음.
그거 기대할게.
아빠 이 자리에 앉아 있어봐. 아이가 커피 밖에.
어, 의자에 앉아있으면 갖고 온다고? 알았어. 갖고 오세요. 저기 앉아있을게. 자, 자, 자. 아랑이 그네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네만 태워주면은 얌전해요.
아빠, 내 이거
내려서 뭐 하려고?
내려가지고 가야 되고 싶다.
아랑이 그네 밀어줄 거야? 아랑이 세게 밀면 우는데 괜찮아? 살살 밀 수 있어? 그래. 좀 더 세게 밀어줘봐, 아랑이. 지금 뭐 심심하대. 좀 더 잘 밀어줘. 그렇지. 밀다 말어. 그렇지, 그렇지. 어유, 잘 미네. 여기는요, 지금 네 시 사십 분밖에 안 됐는데, 여기 보면 해가 질라고 해요. 지금 거의 지는 것 같아요. 아, 어제도 다섯 시에 해져가지고 깜깜해졌거든요. 다섯 시 돼서 해지니까 느낌이 지금 원래 한 여섯 시쯤 된 것 같습니다. 혼자서 잘 듣네. 밥, 밥하고 있을게. 아, 집에 왔습니다. 집에 온다고 뭐가 해결되는 건 없으니까 바빠요. 하고 있거든요. 감자랑 요거 당근도 그냥 같이 삶아버리고 있고요. 얘는 아까 맛이 조금 모자랐어가지고 간 좀 올려서 맛을 좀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랑이 건 다 됐어요. 아리 건 좀 걸려. 우리, 우리는 요리를 처음부터 해야 돼. 아리가 이거 스파게티 먹고 싶다며. 오늘 무슨 스파게티 해줄까 고민 중이에요, 아빠가. 자, 오늘의 파스타입니다. 간장 파스타예요. 먹어봐, 아리야. 아빠는 아랑이 밥 줄 거야. 아리 엄마가 온다는 얘기가 없네. 아, 오늘도 늦나 보다. 어?
아영아 귀여워.
맛 어때, 아리야?
맛있다.
맛있어? 많이 먹어. 미치겠네요. 이게 그 여름 시즌 오면서 시간이 뒤죽박죽 됐잖아요. 애들이 지금 잘 시간인지 계속 졸아요. 밥도 못 먹고. 미치겠습니다.
아리 빨리 먹어. 너 그거 먹고 자야 돼. 먹고 자자. 아? 저도 엄청 피곤하거든요. 이유 없이. 자, 이거 먹고. 빨리 빨리 먹어. 자, 졸면 안 돼. 아까 아리 엄마가 왔어요. 급하게 밥 차렸습니다. 시간이 없어갖고 그릇에 옮겨 담지 못했고요. 애기 아랑이가 너무 졸려해서 방금 씻기다 왔거든요. 아리가 씻기는데 너무 방해를 해가지고 막 뭐라고 했어요. 예, 뭐라 하면서도 좀 미안해가지고 혼낼 건 혼내고 방에 가서 같이 또 사랑해요 하는 거 했습니다. 저희, 저희가 항상 모든 그 감정의 싸움을 끝내고 나서는 마지막에는 꼭 사랑해요로 마무리하기로 했어요. 뭐 아랑이 씻겼는데?
어.
재우, 재우면 돼요 이제.
어, 근데 아랑이 안 자는 건데?
아니, 잘라고 가서 울고불고 한 거야.
아, 엄마 토마토 하나 먹고 있고요.
들어가서 재워주면 자 이제. 졸려.
어?
토마토 하나.
어, 먹어 먹어. 아리 근데 아리 밥도 먹어.
앉아서 먹지 않겠어?
빨리 엄마 와서 밥 먹어요.
응, 응.
엄마.
같이 먹자, 오빠.
아랑이 나 주고 밥 먹어요.
같이 앉아서 먹자. 앉읍시다.
그러니까 지금 원래 애들 잘 시간이야. 여덟 시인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아랑이가 그래서 우는 거지.
응.
시계는 일곱 시인데.
엄마 짜증 잼낀다.
새로운 시간에 맞춰야겠지, 근데?
그래야겠지.
그래야겠지.
엄마
응.
아니면 좀 일찍?
잼낀다.
어?
엄마 꼭꼭 잼낀다.
꼭꼭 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빠.
음, 많이 먹어요.
먹어?
응, 다 먹었어.
아이, 엄마 꾹, 아이고 꾹꾹, 아, 아이 꾹꾹.
나 먹고 이만큼 해준 거야 또. 아리랑 이만큼 먹었어. 응, 얼른 먹어.
이거?
아, 아이,
호로록 하고 싶어?
나도 하나 먹을게.
자,
아무는 거 먹고 싶은데.
뭐 먹고 싶어? 이거 먹어.
저건 저거도 먹고, 저거 먼저 먹고.
응, 이거 먼저 먹고 먹어.
응, 먹고 먹어. 자, 얼추 정리 끝났고요. 호박죽 해야 돼서 호박죽 할 겁니다. 호박을 섞으면 좀 더 달아질 것 같아요. 요것만 하니까 좀 당, 당도가 약해가지고 그 고구마, 단, 달달한 고구마 좀 섞을 겁니다. 맛이 있으면 좋겠네요. 렌즈로 반통은 이미 돌리고 있고요. 한 칠 분 정도 돌릴 거예요. 돌리고 한 삼 분 더 돌려서 십 분. 좋아요. 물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자, 다 갈았습니다. 양 엄청나죠? 한 소끔 끓인 다음에 물을 좀 더 부을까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 농도를 아랑이를 먹여보고 싶어갖고 일단 한번 끓여보고 탈 것 같으면 물 좀 더 붓겠습니다. 한 물 한 두 컵은 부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냥 봤을 때는.
아빠 힘내세요. 아이가 일어나요. 아빠 힘내세요. 아이가 일어나요.